찬물이 무섭다. 뜨거운 것도 피한다. 문제는 당신의 시린이. 성인 십오 퍼센트가 겪고 있다던 시린이의 고통. 당신의 시린이를 위해 태어났습니다. 엔 사십칠 프라즈마 치약. 우리의 치아 표면은 원래 미세한 구멍이 있고 이 위를 상아질의 보호막이 싸게 되는데, 이 보호막이 나이가 들고 칫솔질 등에 의해 손상되면 치아 표면 미세한 구멍이 노출되고 이 구멍으로 연결된 신경 전달관을 통해 통증이 느껴지게 됩니다. 이가 시린 거죠. 프라즈마 치약의 주성분인 인산칼륨은 빠른 침투력으로 당신의 손상된 치아의 보호막을 칼륨 성분으로 코팅해주고 당신의 시린 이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거기에 프라즈마 치약은 당신의 미각을 둔화시키는 방부제, 사카린, 계면활성제가 없는 이른바 산무 시스템으로 당신이 음식의 맛을 더 진하고 잘 느끼게 해줍니다. 충치 예방, 구취 제거, 잇몸 질환 예방, 치아 미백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프라즈마 치약. 쿠팡 판매가 한 개 이만 팔천 원, 네 개 한 세트에 십일만 이천 원이지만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 특판가로 네 개 한 세트를 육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. 지금 문자 주문 주세요. 공일공 오공육구 칠공사공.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공일공 오공육구 칠공사공.